신이 내린 목소리라고 칭송받는 조수미 씨가 오랜만에 하와이에서 공연을 펼칩니다. 하와이를 방문한 조수미 씨를 할레콜라니 호텔에서 정상훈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소프라노 조수미. 그녀가 공연차 하와이를 찾았습니다. 이번 방문이 세 번째인 조수미 씨는 이번 주말엔 오아후에서 그리고 다음 주엔 마우이에서 공연합니다. 하와이를 누구보다 사랑한다고 밝힌 조수미 씨는 공연을 통해 많은 한인들을 만나봤으면 좋겠다며 한인 사회에 대해 각별한 애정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하와이 심포니 그 공연 때 너무나 바쁘신 그런 생활이나 또 힘듦이 있으시겠지만은 음악으로서 잠시나마 앞으로의 그런 계획도 짜보시고 또 어떻게 보면 힐링이 되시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꼭 오셔서 좋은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조수미 씨는 닐 블레이스델 센터에서 오는 24일 오후 7시 30분과 25일 오후 4시에 공연합니다. 그리고 장소를 옮겨 마우이 Arts and Cultural Center에서 10월 27일 오후 7시에 공연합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